안녕하세요. 재밌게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Welcome to 이천이십사 년 Jesus Christ Superstar. 감사합니다. 아, 네. 음, 이천이십이 년 어, 시즌에 우리 마지막 공연은 구십구 회라서 오늘은 오늘 첫 공은 백 회째라서 어, 여러분 오늘 우리 hundredth 쇼 어, 보러 와줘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랑 우리 사랑스러운 훌륭한 캐스트들이랑 우리 스태프 멤버들 여러분들이랑 같이 Jesus Christ Superstar 시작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끝까지 일월 말까지 어, 응원 많이 해주시고 어, 우리도 건강하게 안전하게 끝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먼저요? 네.
<laughs> 아, 오늘 저 이렇게, 이렇게 들고 계셔가지고 저 박수 이렇게 못 치셨구나. 예, 예, 이따가 한번 두고 보겠어요. 네, 얼마나 소리를 보내주실지. 너무, 아, 오늘 느끼는 거는, 아, 무슨 소감 얘기하다가 할, 뭐 경황이 없는데, 아, 제가 우리 선배님, 형님들 앞에서 <laughs> 이런 얘기 할 게 아닌데, 와, 이 작품 진짜 다시 해도 진짜 <laughs> 힘들구나. <laughs> 진짜 힘들고 어려운 작품 이렇게 주셨구나. 하지만 그만큼 너무 영광이고, 어, 그래서 처음인지라 진짜 오늘 힘도 <laughs> 많이 들어가고 막, 막 열심히는 했던 것 같은데 어떻게 좋은 모습을 보여드렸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와주셔서 저희를 오늘 이렇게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끝나는 그날까지 아까 저희 화이팅 콜 할 때도 얘기했지만 정말 안 다치고 그저 건강하게 지속됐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이렇게 첫 공에 어, 백 번째 공연에 이렇게 어, 훌륭한 배우분들과 스태프분들과 이렇게 소중한 우리 관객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밤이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음, 저도 어, 일월까지 우리 따뜻하게 겨울 함께 해요. 계속 보러 와주세요. 네.
그리고 오늘 특별하게 우리 아, 알유지 Company 앤드루 로이드 웨버의 회사 우리 팀에게 백 회라서 특별한 케이크 가져왔어. 그래서 지상 씨, 제가 이거 영어로 읽고 읽고 네가 번역을 해주세요. 해주세요. Okay? So Jesus Christ Superstar, best of luck on your run from the really useful group.
지저스 크라이스트 수퍼스타, 어, 끝까지 행운을 빌고 From the really useful group. 네, 그 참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Happy opening!